6월 15일 새벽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9장 찬송하는 소리 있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하는 소리 있어 사람 기뻐하도다. 하늘 아버지의 이름 거룩 거룩하도다. 세상 사람 찬양하자. 거룩하신 하나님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나라 권세 영원토록 있도다. 하나님의 영광 나라 거룩 거룩하도다. 하늘 보좌 계신 주님 세상 주관하시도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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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크신 섭리 그 뜻대로 되도다. 우리 아버지의 뜻은 거룩 거룩하도다. 주여 속히 임하셔서 기쁜 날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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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평안한 쉼을 누리게 하시고 새 힘과 능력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은혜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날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말하고 행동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하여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에 유익한 것을 취하게 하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셔서 은혜가 있는 곳에 머물게 하옵소서. 때로는 연약하여 죄의 유혹 가운데 넘어질지라도 주님께서 우리를 일으켜 주시며 그 유혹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인생의 외로움과 어려움 가운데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의 평안과 소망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예배 드리는 우리에게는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7장 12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7장 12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되.
해마다 벧엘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에 자기 집이 있음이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또 거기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사무엘의 인도에 따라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기 위하여서 미스바라는 곳에 모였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새롭게 결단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블레셋이 이스라엘이 모였다라는 소식을 듣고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갑작스러운 블레셋의 공격 소식에 이스라엘은 두려웠죠. 그런데 이전과 같이 도망을 치거나 아니면은 이곳에 모이게 한 사무엘을 원망하거나 아니면은 또 다른 자신들의 방법을 가지고 이 전쟁을 대한 것이 아니라 사무엘에게 다가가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하죠. 사무엘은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큰 우레를 발하여서 블레셋 군대를 어지럽게 만들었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를 놓치지 않았고 이스라엘은 블레셋을 공격했고 결국에는 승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이 블레셋에게 승리한 것에 만족하지 않고 이것을 기념하기 위하여서, 이것을 기억하기 위하여서, 후대에 전하기 위하여서 돌을 세웠다라고 우리가 오늘 읽었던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7장 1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돌비를 세웠어요. 미스바라는 지역은 이스라엘이 모였던 장소이고 센이라는 지역은 아마도 블레셋이 군대를 꾸렸던 장소이지 않을까라고 추정합니다. 그 사이에 이제 돌비를 세웠다, 에벤에셀이라는 돌비를 세웠다라고 하고 있는데, 우리가 어저께 말씀을 보았듯이 블레셋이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에게 공격해 왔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로 역사하신 것이 아니라 블레셋 군대가 가까이 왔을 때에 그들에게 우레를 내렸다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지역에 이제 돌비를 세운 것입니다. 그리고 돌비를 세워놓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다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20년 전에도요, 블레셋과 이스라엘은 전쟁을 치렀었습니다. 근데 그 장소도 에벤에셀이라는 장소였습니다. 이름은 똑같지만 지리적으로는 전혀 다른 장소입니다. 그런데 20년 전에 치렀던 그 에벤에셀에서는 이스라엘의 군대가 34,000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었고 언약궤도 빼앗기는 처참한 패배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똑같은 이름인 에벤에셀의 기념비를 세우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요, 그때와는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20년 전에는요, 패배를 당했지만 이번에는 이스라엘이 승리했습니다. 그때는 언약궤를 빼앗겼고 하나님의 능력도 하나님의 영광도 전혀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함께 계시다는 것을 드러내 주셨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영광을 큰 우레소리로 나타내셨던 것이죠. 20년 전에는 하나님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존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실로에 있는 언약궤를 가져와서 우리가 이 언약궤와 함께 승리하자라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을 하죠. 하지만 이번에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20년 전에도 지금도 블레셋은 이스라엘보다 강합니다. 그리고 20년 전에도 블레셋은 이스라엘보다 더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그들과 전쟁을 했을 때에 더욱더 강하게 더욱더 힘차게 이스라엘을 공격해 왔습니다. 그러나 20년 전과는 지금 전혀 다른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7장 4절 말씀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여호와만 섬기니라.
이방신을 섬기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멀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의 요구에 따라서, 사무엘의 권면에 따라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였고 또 그들 안에 있는 우상을 끊어내기 시작했고 그들 안에 있었던 작은 습관들, 이방신을 따라서 그들 안에 들어와 있었던 작은 습관들조차도 끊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과 점점 가까워지는 거예요. 이전에는 멀리 있었던 하나님인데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지니까 그들의 삶에 달라지는 게 보입니다. 하나님이 보입니다. 그렇잖아요. 멀리 있는 상대는 잘 보이지 않아요. 내가 누구를 보고 있는지 무엇을 찾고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가까이 오면은요, 내가 눈앞에 있는 것이 명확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돌아가니까, 하나님과 가까워지니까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전에는 문제가 생기면은요, 내 생각대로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하니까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든 거죠. 그리고 사무엘에게 찾아갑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이전에는 내 힘과 능력으로 했습니다. 언약궤 가져오면 우리가 이길 수 있어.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걸 안 거예요. 하나님과 가까워지니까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야 된다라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지니까 이스라엘은 다른 선택을 하게 되고 이스라엘은 전혀 다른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방신을 섬긴다라는 것은요, 예배가 무너져 있다는 거예요. 이방신을 섬긴다는 것은 좋지 않은 습관들이 그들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것입니다. 이방신을 섬긴다는 것은 내 이익과 내 편안과 내가 좋은 것을 선택하고 그것을 누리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당시에 있었던 이스라엘만의 이야기가 아니죠. 우리 안에도 예배의 무너짐, 좋지 않은 습관들, 내 이익과 내 편안과 내 좋은 것들을 선택하는 마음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라는 시기 때문에 우리가 2년 동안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예배가 무너져 있고 내 안에 좋지 않은 습관들이 들어와 있고 내 이익과 내 편안과 내 좋은 것대로 선택하는 것이 우리 안에 너무나 익숙해져 있는 시절들을 우리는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많은 것이 달라졌어요. 그렇다면은요, 우리도 달라져야죠. 주님과의 거리를 좁혀야죠. 멀어진 거리를 그냥 내버려 두면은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내 생각대로 하게 되고요, 문제가 생기면 내 힘과 능력을 의지하게 됩니다. 이제 그 거리를 좁혀서 어떤 문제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우리의 태도를 바꾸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무너진 예배를 회복하고 좋지 않은 습관을 끊어버리고 내 이익과 내 편안과 내 좋은 것을 선택하고 살았던 그 삶의 모습들을요, 돌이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보입니다.
그러면은 이전과 다른 경험을 하고 다른 선택을 하는 삶으로 달라지는 것입니다. 주님께 가까이 가는 거예요. 어떻게 가능하냐? 이전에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는지 기억해 보면 됩니다. 하나님과 멀어지기 이전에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겼느냐? 어떻게 예배드렸지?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어떻게 하며 살았지? 어떤 습관들이 있었지? 무엇을 쫓아 살았지? 이런 것을 떠올리고요, 다시 그때로 돌아가면 됩니다. 세상이 달라졌다고요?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건 그거예요. 너희들 광야에 있을 때나 가나안에 들어와 있을 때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달라지지 않았어. 그런데 너희들 왜 가나안에 들어왔다고 가나안에 맞춰 살고 있어? 그거 아니야. 하나님께 돌아가자. 돌아가니까 승리를 경험합니다. 자, 사무엘은요, 에벤에셀이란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그 이름의 뜻은 우리가 앞서 보았듯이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이스라엘을 도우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돌입니다. 이러한 의미의 기념비는 에벤에셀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창세기 28장을 보면은요, 야곱이 돌을 세우고 거기에 기름을 부은 후에 베델이다라고 칭하죠. 기념비예요. 여호수아 4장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넌 다음에 길갈 지역에다가 12개의 돌을 세웁니다. 기념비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해라는 의미예요. 또 24장 말씀을 보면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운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책에 기록한 후에 큰 돌을 세웁니다. 기념비입니다. 이러한 돌들은 단순한 기념비로서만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행하셨느냐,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행했느냐를 기억하기 위하여서 세웠던 돌비였습니다. 자, 이렇게 돌을 세우고 나서 앞으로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성경은 계속해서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7장 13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이 전쟁에서 패했습니다. 가만히 있었을까요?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은 이제 그들이 쳐들어오지 않았다라는 것으로 보이는데 블레셋은 계속해서 쳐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여호와의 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막았습니다.
쳐들어왔는데, 공격해왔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막으셨어요. 이러한 도우심은 사무엘이 사는 날까지 함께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있었던 동안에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성읍들을 많이 회복할 수가 있었습니다. 14절 말씀을 보면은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블레셋의 주요 성읍인 에그론과 가드가 이스라엘의 땅이 되었다라는 뜻이 아니라 이 두 지역을 경계로 하고 있었던, 이전에는 이스라엘 땅이었지만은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그 땅들을 회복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아모리와도 분쟁이 사라졌다라고도 기록하고 있어요. 아모리 족속은 가나안의 7족속 가운데 하나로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부터 그들을 괴롭혔던 족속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사사로 있는 동안에는 이들과도 분쟁이 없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평화가 들어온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기로 작정하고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찾기 시작하니까 이스라엘 땅 가운데 평화가 들어왔습니다. 이 평화가 유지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15절, 16절, 17절 말씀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을 잘 다스렸고 이스라엘은 사무엘의 가르침을 잘 받았습니다. 그 다스림을 잘 쫓아갔습니다. 자, 에벤에셀에 세워진 기념비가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블레셋에게서 우리를 구원하셨어, 큰 우레소리로 우리를 지켜주셨어 라는 것을 기억했죠. 근데 기념비는 이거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무엘도 기념비였어요. 사람들은 사무엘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능력을 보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깨달아갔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으면서 하나님을 나타냈습니다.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런 사무엘을 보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았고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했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사무엘이 기념비였습니다. 단순히 세워진 돌비만 기념비가 아니라 살아서 행동하고 있고 말씀을 전하고 있는 사무엘 자체가 기념비였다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 그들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을 증명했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무엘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믿음으로 사는 것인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인지 깨닫고 도전받는 것처럼 믿음의 사람들은 그렇게 기념비적인 인생을 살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오늘 나의 믿음이 여기까지 오게 된 것, 내 힘으로 여기까지 왔다고 하는 분은 없을 거예요. 누군가 사무엘과 같이 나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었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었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준 믿음의 선배들, 기념비와 같은 선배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본받아서 그들을 따라가다 보니까 지금 우리가 여기 있게 된 것 아닙니까? 그들을 통하여서요, 넘어졌을 때 믿음으로 일어나는 방법을 배웠을 거예요. 영적인 침체 가운데 빠졌을 때에 하나님을 찾는 방법도 배웠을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섬겨야 하는지를 배웠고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어떻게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지를 저와 여러분은 배웠을 거예요. 기념비적인 인물이 우리 앞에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보고 따라온 것입니다. 이 시대에도 그런 인물이 필요합니다. 교회에도 그런 인물이 필요합니다. 공동체에 그런 인물이 있어야 돼요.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에, 어떻게 사는 것이 바른 것인지 모를 때에, 어떻게 하나님을 따라야 되는 것이 모를 때에 하나님은 이렇게 섬기는 거야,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드리는 거야, 인생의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는 거야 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기념비적인 인물이 필요합니다. 사무엘이 그런 인물이었어요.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무엘을 바라보는 동안에, 그의 가르침을 받고 그의 행동을 따르고 그의 말씀을 듣는 동안에 그들이 평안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았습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살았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기념비적인 믿음을 다른 사람에게 보여줄 수 있는 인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하나님과 나와의 거리를 먼저 생각합시다. 그 거리가 멀어졌다면요, 좁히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그 좁아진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가까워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기념비와 같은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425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찬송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휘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